아, 이번 여름방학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
왜? 방학에 어디 갈 데 있어?
음, 뭐 그런 건 딱히 없는데 그냥 신나게 놀고 싶어.
뭐하고 놀 건데? 방학에도 학원 다니고 하려면 어차피 놀지도 못할 텐데.
그런가? 아, 뭐 신나는 거 없을까?
어? 저기 저기! 저 사람들 어디서 많이 보던 사람들 아니야?
누구? 아, 저 사람들! 울트라 초특급 인기 있는 사람들이잖아. 우와, 슈퍼맨과 아들 셋이다. <laughs> 사인 받을래. 따라가 보자.
어, 잠깐! 근데 저렇게 인기 많은 사람들이 왜 힘없이 걸어가는 거지?
음, 그러게.
저기, 저기요!
저기, 저기요. 어? 누구지? 우리는 모두 모두 썸머 바이블 제자 탐험대.
우리는 모두 모두 썸머 바이블 제자 탐험대!
아빠, 형이랑 누나가 우리를 불렀나 봐요.
무슨 일이니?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드림이에요. 유명한 분들 맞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하이예요. 저희들 팬이에요. 사인 좀 해주세요.
그런데 왜 이렇게 힘이 없어 보이세요?
음, 지쳐서 그렇단다.
어, 이상하다. 슈퍼맨 아저씨는 항상 힘이 불끈불끈 솟고 사랑 넘치는 분 아니세요?
<laughs> 아니란다. 나도 힘들면 지치기도 하고 속상하면 화를 내기도 한단다. 그런데 너희들이 찾는 항상 힘이 넘치고 사랑이 많은 분을 알고 있기는 하지.
우와, 진짜요?
우와, 진짜요? 누구신데요?
누구신데요?
그분의 이야기는 성경에 자세히 나와 있는데 그분을 만난 사람마다 그분을 사랑하게 된대. 계속 기뻐하게 되고 사랑이 없던 사람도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아끼게 된대. 사람이 아무리 인기가 많아도 사랑이 없는 사람에게 사랑을 줄 수는 없거든. 잠깐 웃음을 줄 수는 있어도 계속 기쁨이 생기게 할 수는 없단다.
하지만 그분은 사랑도 기쁨도 항상 주시는 분이시지.
우와, 그분이 누구실까요?
많이 궁금하지? 그러면 성경 탐험을 통해 그분을 꼭 찾아서 직접 만나보렴. 만나면 꼭 내 인사도 전해주는 것 잊지 말고. 힘내라, 화이팅!
우리는
모두 모두 썸머 바이블 제자 탐험대!
하야, 멈추지 않는 사랑과 기쁨을 주시는 그분이 누구실까?
글쎄, 정말 궁금하다. 정말 만나고 싶어. <laughs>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이건 웃음소리인데? 우리 이 웃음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소리를 듣고 따라가 보자. <laughs> 어? 여긴 교회잖아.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 곳은 바로 교회였구나.
우리 들어가 볼까? 지금 저기 계신 분이 우리가 찾는 그분 같아.
어, 그러게. 저기요, 혹시 영원한 기쁨과 사랑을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가요?
음, 그래, 그래. 바로 나란다.
우리는
모두 모두 썸머 바이블 제자 탐험대!
드림아, 교회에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아이들을 보니 나도 함께하고 싶어.
맞아. 나도 그래. 나도 예수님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싶어.
드림아, 하야, 우리 함께 가자.
어서 타렴. 자, come on.
Oh yeah!
얘들아, 안녕. 우리는 썸머바이블 제자탐험대 친구들이야. 썸머바이블 제자탐험에 너희도 함께하지 않을래?
그래, 그래. 너희도 함께하자.
우리는
모두 모두 썸머바이블 제자탐험대. 복음 미션 출발!